자, 순음 청력 검사는 이제 음차에서 발생하는 것과 같은 이제 순음을 정기적으로 발생해서 자극음을 들려주고 각 주파수에 따라 음을 조절해서 역치값을 구해주는 건데요. 각청 역치라고 하기도 하고 청력 역치라고 하기도 하고 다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주파수별로라고 했으니까 천, 이천, 어, 사천, 육천, 팔천, 다시 천, 뭐 오백, 이백오십으로 해도 되고요. 백, 천에서 오백, 이백오십 이런 식으로 해서 주파수별로 역치를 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안에서도 저희는 주파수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 해당하는 이렇게 말소리 주파수 대역인 주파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강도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순음 중에서도 기도, 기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십에서 백십까지 저희가 강도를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저희는 뭐 나머지는 나중에 할 거고요. 추후에 소음 발생기라고 하는 건 차폐할 때 저희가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소음이 없는 공간에서 하겠지요. 그래서 저도 학부 때는 이거 검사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들도 아마 학교에 순음 청력 검사실이 있는 곳도 있을 거예요. 아, 아무튼 학교마다 좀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서, 어, 소음이 차단된 공간에서 반드시 실시해야 정확한 청력을 측정할 수 있고요. 자, 가청역치, 청력역치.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청력역치란 피검자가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강도의 소리를 말한다. 들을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아까 hearing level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세 번 정도 자극음을 주었어요. 띠, 띠, 띠 중에 두 번 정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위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세 번 중에 두 번 들으는 위치를 청력 역치, 그리고 이것을 에이치엘이라고 하는 걸로 제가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 에이치엘이란 소리가 없다는 게 아니었다. 아까 선생님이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십, 삼십 대 건청인의 기준에서 들을 수 있는 세 번 중에 대부분 그 환경음에서 들을 수 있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지요. 나중에 이제 선생님들이 문제를 푸실 때 어, 실질적으로 이와 관련된 부분을 서술하는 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의 강론과 지금은 또 강론이 달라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실 때 이게 이제 더 편하시면 이렇게 보셔도 되고, 뭐 강론마다 약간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정도. 그 다음에 영 디비 에이치엘이라고 하는 것은 건청인의 귀가 반응하는 가장 작은 소리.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그런데 건청인의 기준으로 볼 때 마이너스로 가면 굉장히 청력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데시벨이 클수록 정상적인 사람 안에서도 가장 안 좋은 건 이십오, 그 이상을 벗어나면 이제 경도의 수준이 되겠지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을 듣고 소리가 있다고 반응하는 것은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소리를 잘 듣는다라고 저희가 판단할 수 있고요. 어, 청력 역치가 사십 데시벨인 사람은 사십보다 작은 소리를 듣지 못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까 선생님이 정상적인 사람은 이십오 이하라고 했는데 사십 정도가 나왔어. 그 이하에 나는 소리는 듣지 못하고 그 이상만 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인 사람은 사십보다 작은 소리는 듣지 못하고 그 이상의 소리만 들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순음 청력 검사의 목적이 나오는데요. 어, 목적은 그냥 목적인 거고, 아까 영상에서도 봤던 것처럼 저희는 기출문제를 보면 딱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청력 손실 정도라고 하는 난청의 정도와 청각장애 유형인 난청의 유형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럼 그 외에 우리가 살펴볼 때 당연히 기도골도를 통해서 정상 범위 없으면 청력에 문제를 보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청력 손실 유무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편측성과 양측성 이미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어요. 기출문제를 보니까 오른쪽은 정상이고 왼쪽은 손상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기도는 손상이고 골도는 정상인 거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어, 편측성인 것도 한번 살펴봤고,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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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에서 다 기도 역치 손상인 거고, 그리고 감음성으로 해서 양측을 다 알아보는 것도 기출문제 있었었잖아요. 혹시 제가 말하는 문제가 뭔지 생각나시나요? 어, 감음성, 전음성, 혼합성이라고 해서 데시벨만 딱딱 역치가 주어져서 분석하는 문제. 당연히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가장 꽃 중의 꽃은 여기 있는 청력 손실의 정도라고 했기 때문에 이 책 고은 교수님 기준으로는요, 평균 순음 청력 역치의 청력 손실 정도를 가장 잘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어, 장점이라고 되어 있고, A는 오백, B는 천, C는 이천, D는 사천. 네, 해당한 이제 강도를, 강도를 삼 분법으로 해줄 거냐, 사 분법으로 해줄 거냐, 육 분법으로 해줄 거냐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삼 분법이라고 했을 때 여기 예시가 나왔네. 오백에서 삼십이면 삼십, 천이라고 했을 때 사십이면 사십. 그러면 삼십 이렇게 해줄까요? 삼이고 삼십 플러스 사십 플러스 여기 보면 또 사십. 그래서 나눠주면 된다 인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분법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C를 사로 나눠준 건데 여기에 이를 지금 곱해준 거죠. 그래서 천을 지금 두 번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분법에서 어, 천의 위치를 두 번 해주는 거, 그냥 일반적으로 천을 두 번 해주는 거 정답은 똑같거든요. 검사의 신뢰도라고 하는 것과 연결해서 저희가 추후에 살펴보면 돼요. 그럼 이걸 그대로 대입해보면 되겠습니다. 사분의 삼십 플러스 팔십 플러스 그 다음에 사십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것만 이제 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육분법으로 해서 여기에 이를 통해서 사십, 여기에 C에서도 보니까 C, C, C 맞잖아요. 천도십, 그죠? 여기 사십. 대충 제가 해주는 이유가 기출문제 보면서 또 여러 번 할 거고 저희가 또 이제 청력도 보면서 여러 개 지금 해볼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 이렇게 나오진 않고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차폐를 했냐 안 했냐 라고 해서 프린트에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가 훨씬 더 자세한 부분이 있으니 일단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는 거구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각장애 유형, 기도골도, 그에 따라 전음성인지 감음성인지 혼합성인지는 이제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생략을 할 거고요. 청력형은 앞에서 잠깐 봤지만 저음장애형인지 고음장애형인지 딥형인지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영상에서도 봤던 것처럼 어, 순음청력 검사는 청각장애 유형과 그리고 청력 손실 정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추후에 청능의 재활 정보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설명을 했었거든요. 물론 이건 엄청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청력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보청기 중에 또 어떤 게 적합한지를 하는데 어, 참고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순음청력 검사에 해당하는 목적을 배웠고요. 그리고 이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그 안에서 기도 검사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것부터 고은 교수님 책은 들어가는데 이미 제가 또 도식을 한다든지 영상에서도 봤기 때문에 쭉 체크하는 방식으로 들어갈게요. 기도검사, 외이, 중이, 내이, 청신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검사를 하는 방법인데요. 어, 어느 책이든 이거는 좀 나오더라고요. 자극음의 간격을 일정하게 해주지는 않아요. 불규칙적으로 해주거든요. 그 이유를 보면은 그래야가 이, 이 아이가 어, 이 정도에서 소리 들을 수 있겠지, 나겠지라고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측을 할 수가 없어야 정확한 반응을 저희가 알 수 있겠죠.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보시고, 여기도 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검사 시에는 좋은 쪽 귀를 먼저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해요. 좋은 쪽 귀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피검자가 소리에 대한 느낌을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 실질적으로 저희는 또 다른 강론을 보면 반대 청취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쪽 귀를 먼저 하는 이유는 고은 교수님 책도 있고 추후에 심화 자료를 보면 반대 청취에 대한 예방이라고 하는 것의 강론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뭐 좋은 쪽 귀를 알 수 없다고 하면 오른쪽부터 일반적으로 한대요. 그래서 오른쪽부터 이 자극음을 주어서 알아볼 때 약한 소리부터 강한 소리로 갈 건지, 강한 소리에서 약한 걸로 갈 건지, 이걸 섞을 건지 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 강도 조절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상습법은 듣지 못하는, 그러면 뭐 영, 이십, 삼십, 사십 이런 식으로 자극음을 주면 되겠지요. 그래서 점차 높은 강도로 자극음을 주는 거. 하강법은 반대로 들을 수 있는 가장 큰 거, 그러면 칠십, 육십, 뭐 오십 이런 식으로 자극음을 주면서 측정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정상습법이라고도 하고 수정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삼십에서 이제 들어가요. 그래서 이십으로 높였어요. 그래서 처음 이 아이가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응답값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소리에 대한 반응이 있을 경우는 십을 또 낮추면 된대요. 그런데 반응이 없어요. 그럼 또 오를 높인대요. 그래서 뭐 삼십에서 이십 정도 높이고 여기에서는 또 십 정도 낮추고 또 다시 오 정도 높이고 이걸 여러 번 반복해서 어, 우리 아이에게 실시하는 게 수정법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기도검사 같은 경우는요. 강도는 마이너스 십에서 백십이라고 했거든요. 저희가 일단 순음청력검사를 보시면 기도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십, 백십이라고 하는 거 한번 확인해 볼 거고, 이제 주파수의 범위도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백오십에서 팔천 범위를 측정한다라고 했는데 대부분 백이십오에서 팔천 정도를 주파수는 측정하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왜 그러냐? 천은 가장 쉽게 듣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는 천 있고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다고 했죠. 천 이렇게. 그러면 천 오고 오백, 이백오십, 백이십오, 다시 천, 이천, 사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두 가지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요. 천이라고 하는 거, 이거 시험 문제 출제가 됐죠. 천을 한 번 하는 거, 천을 시작하는 걸로는 아직 물어보진 않았어요. 근데 천을 두 번 하는 건 시험 문제 두 번 정도 출제가 됐었었거든요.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신뢰도를 점검하기 위해서 천은 두 번을 한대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요, 신뢰도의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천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십 정도가 나왔어요. 세 번 중에 두 번은 여기에 위치해서 자극음을 들었기 때문에 사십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쭉 측정했는데 여기에서는 사십오 정도가 나오거나 사십삼 정도가 나왔어요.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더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 정도까지는 아 그래도 이 부분에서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역치의 수준을 이제 고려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는 이제 고려해서 역치값을 우리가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이제 내용이거든요. 언제 이제 중요하냐면 순음하고 어음을 또 비교할 거예요. 그때 비교할 때 이 오차의 범위까지 우리가 고려하면서 비교를 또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배경 지식으로 꼭 알고 계셔야 이따 문제 풀 때 어려움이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볼게요.
골도 검사라고 하는 것은 진동음을 통해서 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강도 같은 경우는요, 영에서 칠십 정도밖에 이제 우리가 측정하지 않는데요. 그 다음 헤르츠의 범위도 보면 이백오십에서 사천 정도밖에 범위가 없어요. 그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이따 또 다른 자료를 보고 이제 살펴볼 건데, 개인적으로는 어, 공교심 책에서만 또 시험 문제는 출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주파수에 해당하는 범위가 왜 이렇게 골도랑 차이가 있는지도 추후에 이제 프린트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 자, 청력도를 해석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른쪽, 왼쪽, 세모, 네모, 그리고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 표현이 차폐를 해줄 때와 차폐를 해줄 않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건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청력을 이제 측정할 수가 없어요. 농학생은 전혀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농인 학생에게 무반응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기호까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선생님들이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오른쪽 왼쪽에 해당하는 기도와 비차폐에 해당하는 골도인 이 열리고 닫히는 이 표현에 해당하는 것만 청력도에서 주어지면 문제를 해석하는데 사실 그렇게 어려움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차폐가 표현된 걸 보면 어느 쪽을 막고 어느 쪽을 측정했는지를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해요. 그런데 이거는 뭐 제가 이따가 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이 반, 어, 흔히 이제 차폐라고 하는 것은 양쪽의 청력 차이가 심할 때 내가 왼쪽에 해당하는 자극음이 일단은 나쁜 쪽, 아, 일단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차폐라고 하는 건 양쪽 귀의 청력 차이가 심하다고 했어. 왼쪽이 나쁜 쪽 귀고 오른쪽이 좋은 쪽 귀야. 그래서 아까 오른쪽을 먼저 혹은 좋은 쪽 귀를 먼저 해주는 게 이 책에는 없지만 반대 청취를 예방하기 위한 거, 이런 것들도 아까 잠깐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왜 이렇게 좋은 쪽 귀를 먼저 해야 되느냐, 나쁜 쪽 귀의 자극음이 좋은 쪽에서 들리면 정확한 청력을 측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나는 나쁜 쪽 귀의 자극음을 정확하게 청력도에 표시를 해야 되는 건데 이 좋은 쪽에 영향을 받아. 그러면 이 좋은 쪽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좋은 쪽 귀를 막고 청력을 측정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좋은 쪽 귀를 막고 청력을 측정하는 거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 차폐에 해당하는 표시를 하더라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오른쪽에 해당하는 기도 차폐라고 한다면 오른쪽을 막은 게 아니에요. 반대편이 왼쪽을 막고 차폐를 해준 표시에 어, 반대편 왼쪽을 막고, 그럼 반대편 왼쪽이 좋은 쪽 그래도 되는 거가 되겠죠.
아, 제 말로는 오른쪽을 표시했고 지금 차폐가 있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이 반대가 왼쪽이 좋은 쪽이라고요. 그래서 얘를 맞고 오른쪽을 다시 측정한 거야 라는 의미인 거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또 여기를 보면 네모가 있어요. 그러면 이 왼쪽 같은 경우는요, 왼쪽을 지금 체크한 거잖아요. 그러면 무엇을 해주고 체크한 거예요? 차폐. 그럼 오른쪽을 맞고 왼쪽을 다시 측정해줬다는 의미인 거거든요. 그래서 왼쪽을 맞고 왼쪽 측정 표시 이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차폐라고 하는 것 추후에 이렇게 기호를 볼 때 오른쪽 위에 표시가 있으면 아, 왼쪽에 차폐를 해주고 오른쪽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측정한 거구나. 또 상대적으로 왼쪽에 해당하는 어, 표시, 차폐 표시가 있으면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에 차폐를 해주고 다시 한번 측정한 거구나. 이런 식으로 추후에는 이제 해석해야 되는 굉장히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항상 오- 이렇게 차폐 표시가 있으면 오른쪽을 맞고 오른쪽을 표시, 이런 식의 같은 쪽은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암기가 어느 정도 기호가 알고 있어야 추후에 우리가 기도골도, 전음성, 감음성, 차폐 이런 걸 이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용어예요. 쾌적역치라고 하는 것은 이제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역치의 수준인 거고요. 불쾌역치라고 하는 것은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의 역치. 그래서 이 해당하는 용어들도 둘 다 시험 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청력도에서 규명해야 될 것이라고 또 다시 한번 이 고은 교수님 강론이 아니라 또 다른 강론에 있는 내용인데요. 예, 또 다른 강론은 이제 청각장애와 교육 중에서 김순국 교수님 외 쓰신 그런 강론이 있어요. 그 강론을 보면 청각장애 어, 순음청력 검사를 통해서 청력도에선 이 세 가지 정도로 알 수 있다라고 이미 단서가 주어지고 또 다른 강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청력도에서 해석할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여섯 가지 목적을 쓰는 게 분명히 아니고 여기에 해당하는 기준으로 해석하는 걸 분명히 정답으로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는 어, 김승국 교수님 책만 아니라 이필상 교수님 강론 등등등 다 모든 강론에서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건 앞에서 했던 거고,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이 청력 손실도에 따른 언어적인 특성, 듣기 특성은 이 관련된 삼 분법으로 주어지든 사 분법으로 주어지든 육 분법으로 주어지는 데시벨이 나올 거고, 그 안에서 경도의 수준의 어, 데시벨이 나왔다고 했을 때는 아, 이 아이 언어 특성은 조그만 소리를 듣지 못한대라고 쓸 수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고도의 수준으로 나온다고 했다는 큰 소리를 이야기도 이해가 어렵대라고 하는 것의 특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선생님들이 보고 있는 강론 내용대로 한 가지씩은 암기를 좀 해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똑같은 내용이니까 또 넘어가도 되겠지요. 그리고 청력형이라고 해서 저음장애형이라고 하는 건 저주파수의 손상이 훨씬 더 심한 거. 자, 고음구추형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느 정도까지는 정상의 범위였으나 이천에서부터 급격하게 이렇게 청력의 손실이 심각해지는 거, 그러니까 손상이 많이 된 거. 고음점경형이라고 했으니까 서서히 저주파보다는 고주파로 갈수록 손상의 정도가 심한 거. 자, 그 다음 수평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대부분 이렇게 수평의 형태로 많이 봐요. D평 이렇게 나왔네요. D평 이미 사천에서부터 급격하게 청력이 안 좋아지는 거라고 했었는데요. 어, 때로는 이천에서도 청력 손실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거는 선생님들이 D평이라고 해서 소음성 난청인 아이들이 대부분 이런 청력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산형, 곡형, 전혀 듣지 못하는 전농이라고 하는 것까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조금 이따 할 거고요. 심화 자료를 볼 거거든요. 심화 자료 보시면 이제 권순우 교수님 강론이고요. 그 중에서도 십팔 쪽을 쭉 한번 이제 훑어볼게요. 정의라고 하는 게 나오네요. 어, 사람이 듣고 말하는 회화의 영역, 말소리, 주파수 대역에서 각각 주파수별로 음의 강도를 조절하면서 역치를 측정하는 주관적인 검사고요. 여기 이제 목적을 보시면 주파수별로 난청 유무를 확인하고 종, 정도, 종류, 형태 여러 가지를 추정하는 것이다 라고 여기서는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는 난청의 종류, 어, 그리고 이게 이대로 보지 마시고요. 청각장애 그냥 말 그대로, 아이고 어차피 겹쳐지겠지만 청각장애 유형이라고 해서 이 두 가지를 계속 포인트로 해서, 어, 선생님들이 기억하시면 추후에 청력도를 해석할 때랑 별로 헷갈리진 않겠죠. 아, 이거 고은 교수님처럼 선생님들이 목적을 보거나 청력도 해석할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 두 가지만 보라고요. 그 다음 여기 때문에 이 자료를 보는 건데요. 여기 기도와 골도의 범위가 달라요. 주파수별로. 그래서 백이십오에서 팔천이고 골도는 이백오십에서 사천까지만 해주는데요. 왜 그러냐면 백이십오와 팔천 이유가 있다라고 해요. 그 중에서 백이십오는 소리와 진동음 구별하기가 좀 힘들대요. 백이십오 헤르츠는 굉장히 저음이 되겠잖아요. 저음이 되죠. 그러니까 저, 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저주파수라고 했으니까 진동음도 되게 구분하기가 힘들 수 있게끔 약하게 들릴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팔천 같은 경우는 소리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들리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매우 약해 두개골과 피부에 의한 왜곡 현상, 잘못 들었을 때 소리가 넘어가면서, 그래서 골도 검사는 진동음이기 때문에 어, 이백오십과 사천까지밖에 하지 못한다. 그럼 기도 검사와 비교해서 왜 이렇게 제외한지 각각 쓰시오라고 했을 때 백이십오는 소리와 진동음을 구별하기 힘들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고, 팔천에서는 소리가 너무 약하다는 거죠, 진동음이. 그래서 어, 잘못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다, 왜곡해서 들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